아랍에미리트 원자력 공사는 일 일 아부다비 바라카 원자력 발전소 일 호기의 시험 운전을 시작했다고 밝혔다. 아랍권에서 상업용 원자력 발전소가 가동된 곳은 유에이이가 처음이다. 중동에서는 이란의 부셰르 원전이 운전 중이다. 이엔이씨는 올해 이월 유에이이 연방원자력 규제청의 운영 허가를 받고 삼월 핵연료봉을 원자로에 핵연료 장전을 마쳤다라며 이엔이씨의 운영 자회사 나와와 한국전력이 포괄적인 시험 프로그램을 거친 뒤 오늘 첫 시운전에 성공했다라고 발표했다. 이어 오늘은 원자로가 열을 생산해 증기를 발생했고 이 증기로 터빈을 돌려 발전을 한 첫날이다라며 유에이이의 전력망에 원전 일 호기가 곧 연결될 것이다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유에이이의 평화적 원자력 에너지 프로그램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가장 기념비적인 날이다라고 의미를 부여하고 이런 성과를 이끈 유에이이의 지도자들과 관계 당국의 지지, 한국 협력사들에 감사한다라고 덧붙였다. 이엔이씨는 시운전이 안전하게 끝나고 전력망에 연결하면 상업 가동을 위해 출력을 높이는 시험 가동을 시작할 예정이다. 한국전력은 일 일 낸 보도자료에서 바라카 원전 일 호기가 처음으로 임계에 성공했다라며 현재 원자로 출력을 높이고 있으며 발전소 개통의 성능 시험이 끝나면 최초로 생산된 유에이이에 송전된다라고 밝혔다. 임계는 핵분열로 생기는 중성자와 흡수되는 중성자 수가 비슷해 핵분열 연쇄 반응이 멈추지 않고 유지되는 시점을 뜻한다. 한국전력은 또 향후 이엔이씨 국제사회와 협력관계를 더욱더 튼튼하게 하고 나머지 이에서 사 호기의 가동을 준비한 뒤 운영까지 모든 역량을 다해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치겠다라고 강조했다. 셰이크 무함마드 빈 라시드 알 막툼 유에이이 총리, 부통령 겸 두바이 지도자도 자신의 트위터에 오늘 아랍권의 첫 평화적 원자력 발전소를 성공적으로 가동하기 시작했다. 원전 일 호기의 핵연료를 모두 장전해 종합적 시운전을 하고 있다라고 적었다. 이어 목표는 원전 사 기를 모두 가동해 유에이이가 필요한 전력의 이십오 퍼센트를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일이다. 우리는 핵분열에 성공했고 은하계를 탐사하길 원한다. 아랍이 과학의 길로 재진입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보낸다라고 자축했다. 바라카 원전 사업은 한국형 차세대 원전 에이피알 천사백사 기를 유에이이 수도 아부다비에서 서쪽으로 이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바라카 지역에 건설하는 프로젝트다. 한국전력 컨소시엄은 이천구 년 십이월 이 사업을 수주해 이천십이 년 칠월 착공했다.
애초 이천십칠 년 상반기 안으로 일 호기를 시험 운전할 계획이었지만 유에이이 정부 측에서 안전, 자국민 고급 운용 인력 양성 등을 이유로 운전 시기를 수차례 연기했다. 상업 가동은 이르면 올해 안으로 시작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아랍에미리트의 바라카 원전 일 호기가 시운전에 성공했다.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에이피알 천사백의 첫 해외 수출이라고 온 나라가 들썩했던 것이 이천구 년 십이월이었다. 그런데 십 년 사이에 세상이 싸늘하게 식어버렸다. 바라카 원전의 완공을 자축하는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 정부는 유구무원이고 언론도 썰렁하기는 마찬가지다. 텅 비어있는 바라카 원전의 전경이 담긴 사진과 이르면 연내에 상업용 가동에 들어간다는 짤막한 단신이 고작이다. 바라카 원전은 유에이이의 수도 아부다비에서 서쪽으로 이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뜨거운 사막 위에 세워졌다. 한국형 차세대 원전 사 기의 발전 용량은 총 오 점 육 기가와트다. 유에이이 전력 수요의 이십오 퍼센트를 생산한다. 이란을 제외한 중동 아랍권에서는 처음 가동되는 원전이다. 지난 삼월에 핵연료를 장전했고 이제 정상 가동을 위한 임계 상태에 도달했다. 앞으로 발전소의 출력을 높이고 송전 선로의 성능만 확인하면 본격적인 상업용 전력 생산이 시작된다. 유에이이에게는 그야말로 신의 축복이 실현되는 셈이다. 모래 폭풍이 휘몰아치는 뜨거운 사막에서의 대규모 토목 공사는 우리에게 더 이상 낯선 일이 아니다. 리비아의 대수로도 건설했고 두바이의 버즈 칼리파도 지었다. 그러나 바라카 원전은 차원이 다르다. 단순한 토목 공사가 아니다. 전 세계에서 원전을 설계, 시공하는 기술을 가진 나라는 손에 꼽을 정도다. 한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일본 정도가 전부다. 유에이이와 같은 열악한 자연환경에서의 원전 건설은 더욱 어려운 일이다. 그런데 우리는 공사기간도 맞췄고 예산도 초과하지 않았다. 기술상의 어려움도 겪지 않았다. 그야말로 신의 축복이 내린 셈이다. 그런데 입맛이 몹시 떨떠름하다. 끔찍한 사고의 위험 때문에 우리 자신도 쓰지 않고 폐기하겠다는 원전을 멀쩡한 남의 나라에 지어준 것이다.
마치 우리는 떫어서 못 먹을 감을 온전하게 제값을 받고 남에게 팔아버린 느낌이다. 우리에게 위험하다면 남에게도 위험한 것이다. 우리에게는 위험하지만 남에게는 신이 축복이 될 수는 없는 일이다. 그렇다고 세상이 만만한 것은 아니다. 결국 우리가 지어놓은 바라카 원전의 유지, 보수는 포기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유에이이가 전문 인력도 사라지고 부품 시장도 붕괴될 우리에게 원전의 미래를 맡겨줄 것이라는 기대는 환상이다. 정재훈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의 행보가 황당하다. 올 십이월에 시작되는 체코 원전 입찰에 더욱 박차를 가하겠다고 밝혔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체코를 직접 찾아가겠다고 한다. 마치 국가를 위해 목숨이라도 내놓을 것 같은 결연한 기세다. 그런데 한수원에서 원자력을 빼고 신재생 전문업체로 거듭나겠다고 법석을 떨었던 인물이 바로 정 사장이다. 월성 일 호기의 조기 폐쇄 과정에서 법과 상식에 어긋나는 꼼수를 썼다는 의혹에 대해 감사원 감사도 받고 있다. 그런 인물이 체코에 수출할 한국형 원전 에이피알 천의 유럽 사업자 인증 인증도 추진하고 우리 원전산업 생태계를 살리기 위해 전력을 다하겠다고 한다. 양심과 영혼을 잃어버린 관료의 어쭙잖은 객기가 혀를 찰 지경이다. 많이 늦었지만 이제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 도대체 입에 넣을 수도 없을 정도로 떫은 맛이 강한 감에서도 감춰져 있던 단맛을 살려내는 절묘한 기술이 있다. 꽁꽁 얼어버린 상태로 장기간 놓아두는 전통적인 탈사법은 너무 어설프다. 자칫 감이 통째로 썩어버릴 수도 있다. 떫은 탄닌을 불용성으로 빠르게 변환시켜주는 기술이 필요하다. 적당히 따뜻한 물에 넣어두는 방법도 있고 알코올과 이산화탄소를 이용하는 전혀 다른 기술도 있다. 그런 기술을 쓰지 않으면 달콤한 감맛을 즐길 수 없다. 원전도 마찬가지다. 끔찍한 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는 가능성에 지레 겁을 먹는 것은 비겁하고 퇴행적이고 패배주의적이다. 온실가스를 전혀 배출하지 않으면서도 고품질의 값싼 전력을 넉넉하게 공급해주는 바라카의 가능성도 주목해야 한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원전을 설계, 시공하고 원전을 안전하게 가동해왔던 경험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기술이 안전과 환경을 지켜줄 것이 아니다. 우리의 안전과 환경은 끊임없이 기술과 제도를 개발하고 투자를 계속해야만 지켜지는 것이다. 위험할 수도 있는 기술을 안전하고 깨끗하게 활용하겠다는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이다.
엄청난 규모의 화석연료 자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미래 세대를 위해 신의 축복에 과감하게 도전하는 유에이이의 진취적인 의지와 적극적인 자세를 주목해야 한다. 유에이이의 그런 모습이 낯선 것도 아니다. 십 년 전 우리가 바로 그런 모습이었다. 우리는 반세기 만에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 기술을 개발해낸 탁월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 꿈에서도 잊지 말아야 하는 명백한 역사적 팩트다. 신재생의 극단적인 간헐성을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경제적 여유가 필요하다. 친환경성이 확인? 검증된 원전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다. 우리가 어떤 기술이나 뚝딱하고 만들어주는 요술 방망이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 남이 장에 간다고 무작정 따라 나선다고 우리에게 신의 축복이 찾아오는 것도 아니다. 바라카 원전을 안전하고 깨끗한 미래를 위한 도약의 발판으로 만들어야 한다. 유에이이 한국 수출 바라카 원전 일 호기 운전허가 승인. 아랍에미레이트 원자력 규제청은 중동 첫 원자력 발전소인 바라카 원전 일 호기 운전 허가를 승인했다고 십칠 일 밝혔다. 하마드 알카비 국제원자력기구 주재 유에이이 대표는 이날 아부다비에서 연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발표하면서 바라카 일 호기가 가까운 시일 안에 상업 발전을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다. 알카비 대표는 오늘은 유에이이가 아랍권에서 처음으로 원전을 가동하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이라면서 미래 에너지를 공급할 평화적인 원자력 에너지 프로그램을 계획한 유에이이 비전과 지도력 덕분에 이런 성과를 달성했다고 말했다. 바라카 원전 사업은 한국형 차세대 원전 에이피알 천사백사 기를 유에이이 수도 아부다비에서 서쪽으로 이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바라카 지역에 건설하는 프로젝트다. 한국전력은 이천구 년 십이월 이 사업을 수주해 이천십이 년 칠월 착공했다. 하지만 당초 이천십칠 년 상반기 안으로 일 호기를 시운전할 계획이었지만 유에이이 정부 측에서 안전, 현지 인력 양성 등을 이유로 운전 시기를 수차례 연기한 바 있다. 또 경쟁자였던 프랑스 원전업계에서는 한국전력 컨소시엄이 입찰 단가를 낮추려고 안전 관련 시설을 고의로 누락했다고 주장하기도 했다.